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신 것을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 위해서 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주님의 정말 도우심으로 온전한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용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신갑주가 필요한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 전신갑주 입게 하시고, 그런 속에서 오늘도 우리가 주신 사명을 또 성실하고 신실하고 능력 있게 잘 감당하며 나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매는 주님께 맡깁니다. 그저 저희는 씨를 뿌리고 또 가꾸고 하는 것뿐인데 주님 모든 거 다 주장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저희들에게 피할 길을 주시고 또 친히 방패가 되어 주시고 검이 되어 주셔서 오늘 하루도 정말 온전히 우리 주님께 사로잡히는 또 복된 날, 좋은 날, 또 의미 있는 날, 또 기념적인 날 될 줄로 믿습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34절입니다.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아멘. 우리 한국의 시각장애인이 약 20만 명 정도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참 적은 인원이 아니죠. 우리가 이게 볼 수 없다면 참 굉장히 불편하고 여러 어떤 행복감이 많이 약해질 것 같아요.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 참 감사한 것이고요. 시력이 좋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물론 이제 시력이 좋으면 여러 모습으로 좋고 또 시력이 안 좋으면 굉장히 불편하죠. 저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노안 같은 게 이렇게 와서 뭐 이제 저 정도 나이가 되면 뭐 대부분이 다 그런 것 같아요. 자꾸 이제 시력이 약화되고 막 이러면서 불편한 모습이 많이 있죠. 눈이 좋아야 된다. 우리가 보통 이제 시력이 좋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은 눈이 좋아야 된다 이랬는데 이게 단순한 시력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우리 시각과 관점이 좋고 그것이 올바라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고 주님이 아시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행할 수 있고 이런 시각과 관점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겁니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다 그랬습니다. 요게 이제 원어를 가지고 보고 여러 가지 말씀 지금 흐름을 가지고 볼 때 이제 빛이 눈으로 들어오면 그러면 우리가 성하다, 이게 건강하다, 요게 이제 초점이 막 흐려지지 않는다, 이런 말이고요. 그러나 반대로 빛이 눈으로 들어오지 않으면 성하지 않는다, 초점이 막 흐려진다, 건강하지 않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흐름 속에서 이 빛은 말씀을 말합니다. 오늘 이제 28절에 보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그 앞구절에는 또 이제 어떤 여자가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이 이제 어머니를 이제 축복하는 거죠. 그런데 그런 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떤 배경이나 혈통에 의해서 사람이 복이 있고 없고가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그럼 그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그 사람은 밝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온몸이 밝게 되는 거죠. 온전해지고 초점이 맞춰지고 흐려지지 않기 때문에 몸이 밝아지고, 또 말씀이 들어오지 않으면 초점이 안 맞춰지는 거예요. 흐리게 되고 시야가 분산되고 이러기 때문에 온몸이 어둡게 되는 거죠. 근데 사람이 밝고 맑고 순수하고 참 중요하죠. 근데 요렇게 될 수 있는 게 요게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면 이렇게 된다는 것이에요. 저희가 전교인 성경 읽기 이제 시작하고 있는데 우리 함께 하신 분들 거의 100% 다 이렇게 열심히, 지금 초반이니까 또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그렇지만 끝까지 다 이렇게 되리라고 믿고요. 다 저는 이제 기대가 참 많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 운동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 예. 제가 이걸 다 시작할 때 원래 어떤 의도하지 않았는데 어떤 분하고 이야기하는데 그분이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웠어요. 근데 그분이 했던 게 뭐냐면 자기 계속해서 말씀을 읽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읽고 막 그랬더니 자기 생각지도 않았는데 좀 부채가 좀 많았대요. 근데 그게 다 사라졌다. 자기는 한 게 없다. 말씀만 읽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요 말이 여러분들에게 좀 기복적으로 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거 말씀 읽으면 내가 이렇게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되는구나. 우리는 그걸 꼭 목표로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어떤 말씀 있는 곳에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 있다는 거는 이제 틀림없는 거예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더욱더 깊어지고 영적으로 복을 받기를 사실은 원합니다. 근데 제가 기대가 사실 많이 되죠. 근데 여러분, 이게 말씀이 들어오면 우리가 왜 눈이 밝아질까? 왜 죄성이 있는 인간이 맑고 밝은 사람으로 바뀔 수가 있는가? 이걸 본다면 어떤 주도권의 이제 문제예요. 주도권. 이게 기운을 잡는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렇게 말씀이 주도권을 잡는 거예요. 우리 말씀에 들어오면. 근데 이 말씀은 여러분 누구를 향하고 있습니까? 항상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어요. 구약의 말씀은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초점이 맞춰지고 있고, 신약의 말씀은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초점이 맞춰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내 인생에 이 주도권을 잡고 있다 이것이에요. 그러니까 맑고 밝고 우리가 건강하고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또 기준이 바르고 정확합니다. 사람이 흔들리는 이유는 기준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이 막 흔들리는 거죠. 또 기초가 되는 거예요. 말씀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초가 튼튼하니까 뭐 흔들리지 않습니다. 특별히 어떤 어려움 속에서. 반석 위에 지은 집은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죠. 그 반석이 바로 말씀인 거죠. 주님의 말씀이 기초가 되기 때문에 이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것이에요. 또 여러분, 말씀은 내가 어디가 병이 들었는지, 내가 어디가 고장났는지를 알려주는 이런 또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 능력만 있느냐? 그게 아니라 또 치유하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읽다가 치유됩니다. 말씀 읽다가. 제가 아는 목사님도 재수를 하게 됐는데 열심히 공부해야 되잖아요. 머리가 똑똑해서 뭐 좋은 대학을 나왔는데 거의 목표를 공부하는데 아니, 허리에 무슨 이 병이 생겨가지고 이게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공부해야 되는데 앉지 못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분이 이제 권유를 받고 성경을 읽었는데 이분도 이제 마찬가지 성경 읽다가 그 허리가 나와버렸어요. 예, 치유의 능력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또 이 말씀은 굉장히 위로가 됩니다. 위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는데 그 감동이 여러 가지 감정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게 있잖아요. 우리가 사람을 보고 울컥하는 마음이 있죠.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우리 죄인을 보고 긍휼히 여기고 측은히 여기는 이런 마음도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감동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은 굉장히 위로가 됩니다. 슬프고 우울하고 낙심될 때 여러분 말씀을 읽으면 그냥 여러분 활자잖아요, 활자. 그런데 이게 나도 모르게 굉장히 위로가 많이 됩니다. 저도 울적하고 할 때 그때 이제 찬양 부르고 말씀 보고 하면 왠지 모르게 그냥 힘이 막 생겨나죠. 말씀의 능력입니다. 사람이 힘들어도 누군가가 이게 토닥토닥 우리 뭐 등을 이렇게 토닥토닥 거린다거나 뭐 이렇게 하죠. 이 토닥토닥 거리는 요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요게 엄청난 위로가 되는 것이거든요. 말씀은 그런 능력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말씀이 들어오면 내가 맑고 밝고 깨끗하고 아름답고 순수한 그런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온몸이 밝은 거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믿고 이 말씀을 또 지키고 이런 속에서 우리의 인생이 맑고 밝고, 내가 맑고 밝아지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공동체가 다 밝은 겁니다. 나 한 사람이 여러분 맑으면 세상이 맑아질 수 있는 거예요. 그 어떤 것을 다른 걸 요구하는 것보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맑은 사람, 밝은 사람, 건강한 사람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